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2월 5일 수요일 오후 3시 53분 우리 <laughs> 비서 라이스가 지금 저희 집에 망고를 따고 있어요. 망고를 엄청 좋아한대요. 근데 이 망고가 익어야 맛있잖아요. 라이스 봐봐요. <laughs> 이야, 어떻게 저렇게 망고를 잘 닦아. 이 망고 있잖아요. 우리는 익은 걸 먹잖아요. 라오스 사람들은 엄청 특이해요. 라오스 사람들은요, 이 망고 있잖아요. 망고 봐봐요. 이렇게 신 망고를 소금 찍어 먹어요. <laughs> 그런데 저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요. 예. 야, 우리 라이스가 망고 따나. 라이스 여기 많은데? 네. 라이스가요, 엄청 부자예요. 이게 라이스 차예요. 아, 라이스 여기 또 있어. 여기 많잖아. 라이스 여놈 따야죠, 그치? 아, 키가 안 다? 알았어. 아, 라이스 안 다? 타는데? 저렇게요. 딱 저기다 거는 거예요. 예, 그럼 이렇게 떨어져요. <laughs> 우리 망고 큰 거 보세요. 예, 망고요. 라이스가요. 우리 라이스가 욕심이 없네. 망고 하나, 둘, 셋, 네 개, 세 개. 여기 라이스 지금 여기 있네. 그거 맛있어. <laughs> 라이스가 망고 3개 땄어요. <laughs> 야, 저희 집 망고나무가요. 라이스 여기도 있어, 망고. 여기 라이스, 여기 망고 있잖아. 라이스 여기 망고. 예. 저희 집에 망고나무가 6개 있어요. 망고 잡수고 싶은 분들은요, 오세요. 라이스 망고 봤는데 내가 아침에. 예, 지금요, 이 나무가 망고 제일 많이 열렸어요. 저기 보세요. 여기요. 라이스 저거. 라이스 일로 와봐요. 저기 건 망고 어떻게 따야 돼, 우리가? 저거요. 저 어떻게 따요? 힘들죠? 저 망고나무 올라가서 따야죠. 망고나무 올라가서. 야, 망고 우리 집 엄청 많아요. 예, 라이스가 엄청 똑똑하고 이뻐요. 그래서 제가 요즘 행복해요. 이거 라이스 차예요? 예, 라이스 엄청 부자예요. 라이스는요. 저도 차가 없는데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